아직도 보존되고 있는 사랑이 남긴 이야기의 인쇄본은 현저하게 비범한 형태를 보여준다. 종이와 그 크기는 다른 부분에서와 같은 것이 아니다. 글줄들은 종이 조각들이 뚝뚝 떨어져 있거나 다른 종이 조각들이 삽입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일부는 어지러운 상태다. 그런데 전적으로 뚜렷한 것은 저술의 여러 다른 단계에서 집필한 것이 전체로 보아 서로 결합되어 있는 점이다. 그러나 키에르케고르가 외관상 준비 공작과 대상의 일부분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충분히 명석한 맛을 바라기란 어려운 그 일이다. 그러면서도 그 인쇄본 자체는 토로하고 싶은 심정.